자, 이제 삼 분간 볼게요. 가냐 그냥? 가던 길 가냐? 저번에 가던 길 가는 거 꺾어가지고 골로 갔다. 야야야, 그러지 마. 야, 야, 일 분만 더 보자. 아씨, 나 좀 태우고 가. 아, 저번에도 내가 꺾어가지고 골로 갔잖아, 그지? 에, 반갑습니다. 지난주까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어, 매매를 많이 못했어요. 시월달 동안 이만 사천 불 수익 났네, 그죠? 이만 사천 불이면 어, 삼천만 원. 이번에 환율이 좀 떨어져가지고 어, 얼마 못 벌었네, 그지? 삼천만 원. 에이. 십일월 달은 어, 한 오, 오만 불에서 십만 불 목표로 한번 가볼까? 자, 이제 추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 지금 추세선을 보면 요런 추세가 형성되고 있죠, 그죠? 지금 어떻게 보면 어, 나스닥의 상단선을 찍고 있는 구간이야, 그죠? 그리고 여기 라인에 요렇게 추세가, 그래서 여기서 undershooting이 한번 나오고 바짝 올라오고, 그죠? 그럼 이제 요걸 생각해야 돼요. undershooting이 나왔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도 오, overshooting이 나오나? 이렇게 다시 이렇게 들어오나? 아, 요런 생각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서 어, undershooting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에서 여기서도 이제 overshooting이 한번 나오고 그리고 눌리는 자리가 나올지, 아니면 어, undershooting이 나온 거랑은 상관없이 예, 그냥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받을지, 요건 좀 지켜봐야 돼요. 자, 이제 장시작 삼 분 전. 자, 육십 선 라인 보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buy냐 셀이냐. 자, 장 시작했습니다. 어. 자, 이제 삼 분간 볼게요. 가냐 그냥? 가던 길 가냐? 저번에 가던 길 가는 거 꺾어가지고 골로 갔다. 야야야, 그러지 마. 야, 야, 일 분만 더 보자. 아씨, 나 좀 태우고 가. 아, 저번에도 내가 꺾어가지고 골로 갔잖아, 그지? 좀만 더 기다려보자. 삼 분만 더 기다려보자. 야, 상방이 센데? 그지? 상방이 세지, 지금. 육십 선, 근데 육십 선에도 너무 이격이 벌어져가지고, 야, 이거 들어가기가 참 애매한데. 야, 씨, 오늘 또 애매하다. 무섭다이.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정확한 맥점이 나올 거야. 기다려봐. 자, 삼 분째입니다. 에라, 모르겠다. 나는 buy 쏩니다. Buy! Buy 쏘자, 이씨. 몰라. 가던 길 가자! 꺾지 말고! 몰라! 육십 선 위에 있으니까 buy야, 그냥. 가던 길 가자! 죽지 마! 야, 가던 길 안 가냐? 야! 야, 씨, 저번에 가던 길 가더니 오늘 왜 꺾여? 너무 일찍 샀어, 그지? 아이씨, 음모 하나 더 볼 거야. 가자! 가던 길 가자! 그러지! 끌어올린다! 끌어올리자! 간다! 그렇지, 양봉! 그렇지! 가던 길 가! 야, 가던 길 가!
야, 누가 아래로 안 불렀어? 가던 길 가자. 어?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가자. 야, 가던 길 가. 아씨, 일, 이 분만 더 기다릴걸. 아, 올라올 것 같은데. 추가해? 난 기다려봐. 나, 내가 볼 때 이거 올라오는 길인데, 가던 길 가는 길인데. 야, 왜 장초반에 이렇게 시련을 주냐, 나한테. 양봉 크게 뽑자! 가자! 이렇게 뜸들이냐? 갈 것 같은데. 간다, 간다, 간다. 그거 가던 길 간다니까? 야, 우리나라 시장 칠 퍼센트 올랐어. 뭐 느끼는 바가 없니? 그렇지, 간다! 백 불! 그렇지. 야, 야, 야. 아까 추가할 거, 추가했으면 금방, 야, 삼백 불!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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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다. 내가 볼 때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삼백 불! 그렇지. 쏜다. 사백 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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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불! 육백 불! 나 천 불 나오면 팔 거야. 칠백 불, 팔백 불, 구백 불, 천 불, 천. 야, 찍었는데, 찍었는데. 야, 찍었잖아. 야, 잠깐 찍고 오는 게 어딨어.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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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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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야, 야. 한 번만, 한 번만 더. 원모. 원모. 야, 힘 좀 내. 원모. 야, 저거 좀 뚫자. 그렇지. 간다, 간다. 야, 요거, 요거 양봉이다. 장대 양봉이다. 장대 양봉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야. 꺾이지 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차트야. 간다. 가자. 야, 천불 한번 찍었어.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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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팔 기회 좀 줘. 야, 씨. 야, 씨, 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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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끝. 기가 막히다. 천이백구십육 불 벌었어. 백육십팔만 원. 육 분 만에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백육십팔 불을 벌 거야. 그지? 쉽잖아. 그지? 자, 제가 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뭐? 해외 선물은 뭐? 해외 선물은 늘 가던 길 간다고. 절대 꺾으면 안 된다. 이태양 프로가 늘 외치잖아. 그지? 꺾으면 안 된다. 가던 길 간다. 그지? 봐, 가던 길 가잖아. 꺾으면 안 되잖아. 그지? 기가 막히지. 여러분들, 이거를 진짜 아, 머릿속에 꼭 넣어야 돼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 육십 선 위에 있고 한번 시세가 깍 나오면 가던 길 간다. 절대 어, 많이 올랐으니까 내릴 것 같은데 꺾지 말아라. 이해되십니까? 꺾으면 골로 간다니까. 그리고 해외 선물 어렵지 않아요. 나 이태양 프로 아무것도 모르고 차트만 보고 매매하잖아. 그지? 아무것도 모르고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데도 어때? 수익 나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누구나 쉽게 그냥 눈으로만 보고 육십 선 위에 있으면 꺾지 말고 질러라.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온다. 이겁니다. 자, 오늘도 어, 이태양 프로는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쉽습니다. 눈에 잘 보이잖아, 장이. 그지? 보이는 대로 가는 길 그대로, 가는 길 편안하게 그대로 따라가면 무조건 수익 나는 장이다. 여러분들 지금 이럴 때 매매 열심히 해야 됩니다. 다들 매매 열심히 해서 수익 많이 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더 화끈한 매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부족한 이 프로를 채워드린 이태양 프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외 선물이 돈 벌기 쉽다. 그러니까 다들 해외 선물로 돈 많이 버시고 해외 선물에 집중해서 꼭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